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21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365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3월 21일 제89 새 생명의 길 죄사함 받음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以弗所书1章7节，我们借这爱子的血得蒙救赎，过犯得以赦免，乃是照他丰富的恩典。 자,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부터 우리는 며칠 동안 죄사함 받음이라고 하는 새로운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죄사함 받음을 중국어로 罪得赦免이라고 합니다. 罪란 말은 죄지요. 得는 얻다. 그 다음에 赦免 하면 사면하다, 용서하다. 그래서 罪得赦免 하면은 죄가 사함을 받다 라는 뜻이죠. 죄사함 받음. 以弗所书1장 7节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以弗所 에베소죠. 에베소. 에베소서 그러면 以弗所书 하면 됩니다. 我们借这爱子的血. 자, 我们 우리죠. 우리. 借 借란 말은 뭐뭐로 말미암아, 뭐뭇을 통하여, 뭐뭇을 빌려서. 그래서 爱子 爱子란 말은 뭐 사랑의 아들, 사랑하는 아들, 사랑의 아들, 这爱子 이 사랑의 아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血 하면 血는 피죠, 피. 그래서 我们借这爱子的血 우리는 이 사랑의 아들의 피로 말미암아. 한국어 성경은 우리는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자, 得蒙救赎，得蒙이란 말은 무엇을 입다, 무엇을 얻다 이런 뜻이죠. 救赎，救赎란 말은 구속하다, 속량하다, 구속, 속량 이런 뜻입니다. 得蒙救赎 하면 구속함을 받다, 속량함을 받다.
자, 그 다음에 过犯得以赦免，过犯 하면은 죄지요, 죄. 그 다음에 得以，得以는 뭐면서 얻다, 또 뭐 할 수 있다 이런 말도 있는데 얻다라는 뜻이죠. 자, 赦免，赦免은 용서지요. 용서하다. 过犯得以赦免， 죄사함을 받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乃是照他丰富的恩典，乃是 바로 뭐뭇이다 혹은 곧 이런 뜻이죠. 照，照는 뭐뭇을 따라, 丰富，丰富는 풍부한, 그 다음에 풍성한 이런 뜻이죠. 恩典，恩典는 은혜죠, 은혜. 乃是照他丰富的恩典， 곧 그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근데 우리 한국어 성경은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중국어 성경은 乃是照他丰富的恩典, 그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자, 오늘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以弗所书1장 7节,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我们借这爱子的血, 우리는 이 사랑의 아들의 피로 말미암아 得蒙救赎, 속량함을 얻었으며 过犯得以赦免, 죄사함을 받았으니 乃是照他丰富的恩典, 바로 그의 풍성한 은혜에 따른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부터 며칠 동안 죄사함 받음이라고 하는 새로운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눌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고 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점이 있습니다. 그것들 가운데 첫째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셨다는 분명한 구원의 확신입니다. 둘째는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그분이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안내자가 되신다는 확신입니다. 넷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가 된다는 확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죄 사함의 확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선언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속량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죄사함을 받았다는 뜻이지요.
이 말은 원래 노예들의 몸값을 지불하고 사서 해방시키는 것을 뜻하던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성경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인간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통해 죄인인 인간들을 죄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해방시키신 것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속량이 사랑의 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동기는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이고 그 방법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제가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어 타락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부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죄인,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성자 예수 그리스도, 곧 사랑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인 인간이 마땅히 짊어져야 할 십자가, 다시 말해서 죄와 죽음의 심판을 죄인인 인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죄인인 인간을 속량, 곧 죄를 사하여 주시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죄인인 인간을 위하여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에 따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 곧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풍성한 은혜를 묵상하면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그분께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以弗所书1章7节，我们借着爱子的血得蒙救赎，过犯得以赦免，乃是照他丰富的恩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